내가 해줄게.
1 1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앞으로 일단 메인딜이 하자. 까먹지 않은 사람이 알려줘.
아.
왜 전진을 안 하시지?
어, 위도 있다 오른쪽에.
왼쪽인 왼쪽. 어? 잡았다.
어, 잡았다.
씨발 뭐야.
게이드.
잡으러 왔는데 씨발 잡았네. 생겨내기 없어. 어? 니 혼자다.
역시 믿음직스러우십니다.
어, 치고 빠지기 잘하네.
위치로 이동. 반드시 명중시키겠습니다.
까비. 왜 자꾸 도망치는 거지?
뭐야, 준호. 준호가 나 잡았네.
아, 저걸 못 잡네.
끝나지 않았습니다.
야, 얘네 왜 이렇게 잘 쏘냐? 내가 바꿔야겠다 이거. 내가 엄폐를 너무 못한다.
실패는 떨쳐내면 됩니다. 더 강해졌습니다.
궁 한 번만 쓸까?
아, 이거 바티까지 딜 넣어서 그런 거네.
그러니까.
오씨. 아, 존나 혼자 다니네 친구. 여기서 안 주고 겐지가. 어, 뭐야? 어, 뭐야? 시그마가 살아있었구나.
음.
아, 이걸 못 잡아주네.
아, 피일이었는데 그지? 아쉽다.
아,
아, 이거 근데 라인 해야 되나? <laughs> 라인 해야 되나?
아니 라인이 잘하면 상관이 없는데 너무 못해. 느낌이 없어. 이리 왔다 저리 갔다 하면 어떡해 자꾸.
겐지 없어.
잡았다. 형광 빠졌다. 나간다.
잡았어.
아, 나이스 콤비였다.
브리핑 나이스.
<laughs>
<laughs> 아나 나왔다 상대. 힐 밴 빠지고.
왼쪽 오른 왼쪽. 아, 잡았다. 아, 헤드 맞았다. 얘는 왜 지르는 것도 아니고 왜 애매하게 게임하냐 자꾸. 내가 하나 잘라줬잖아. 이런가 그냥. 아, 눈치도 없는 게 어딨어.
아, 왜 자꾸 빼는, 아, 죽었네. 와, 살렸다. 레전드. 들어가라. 들어가라. 못 들어가냐? 아. 아.
아, 맹구야. 탱커 그렇게 하면 게임을 어떻게 하니.
해줘네, 해줘. 해줘. 해줘야 되네. <laughs> 딜러 해줘. 아. 그러면 에코,
사이드 그냥 혼자 계속 닦고 있는데.
메이,
아씨.
에코, 에코를 해야 되나? 아, 고맙다. 깜빡했네.
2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이것도 안 타네.
지는 건 질색입니다.
아씨. 그냥 메인 딜이 하는 걸로 하고 까먹는 사람 얘기를 해주자.
오케이.
아니, 안 까먹은 사람. 까먹은 사람.
하나 잡았다.
갑자기 트레이서를 안.
시그마 내가 맡을게.
아, 오케이, 오케이.
힘이 느껴지시나요?
상대 한조 그대로 있고.
그래서 하는 거야, 안 하는 거야. 아. 오, 슬라이딩 잘못 탔다. 아니, 그니까 앞으로 지르는 거야, 마는 거야. 시그마가 왜 여기로 오는데. 아유, 씨발, 너무 해조잖아.
죽지 않아요.
아, 뽕도 받아, 씨발.
뒤에, 뒤에, 뒤에.
아.
되냐, 이거?
아니, 지금 제가 왜 혼자 살아있는데.
시그마 있을 텐데. 잡았냐?
아니, 진짜 저렇게 할 거면 그냥 딜러를 하지, 왜.
나노 누구 줬는데. 오케이. 좋은데?
어, 나이스. 아, 여기서 맥크리 때려도 피가 안 다냐?
와우. 어, 피 안 달아져.
한 40 다나봐. 아니, 근데 픽을 바로 바꾸는데도 왜 15초 뒤에 열리냐? 뭐 바꾸는 거야? 가위바위보 하지 말라고 저렇게 하는 거지.
뒤야.
야, 뒤로 빠지면
위도 볼게.
진짜 너무한다, 우리 팀 진짜. 이쪽은 보지도 않아, 안 하나.
조졌는데, 이거. 아, 안 되네.
아까보다 잘할 수 있어요. 하, 마음에 드는데요?
와, 미안이네, 미안.
입구 막히고 있냐, 지금?
씨바.
아, 죽었네.
야, 이거를 헤드를 까네. 잘한다. 인정.
죽지 않아요.
아.
내가 궁 쓸게. 뭘로 변해야 되냐?
적응성 회로 가동. 한조.
자리야 피 관리 안 된다.
나도 안 돼. 나이스.
어, 다행이다.
와, 내가 죽을 뻔했네. 나이스. 뭐야. <laughs> 그 와중에 죽었네.
お狐様、みんなを導いて。
아, 이거는 겐지를 해야 될 것 같다, 내가. 너가 안 하면 내가 할게. 파라. 겐지. 아니, 여기 벤처도 괜찮겠다.
사격장에서 겨뤄본 지가 꽤 오래됐는데 말이죠.
전장에도 표적은 많아.
둔피를 한다고? 저거 그냥 낙사 노리는 둔피 같은데.
저절로 받아들이겠습니다.
아, 저거 둔피 유저 아니면 그냥 딜러 유저야.
딜러 유저 같진 않은데. 그래? 그럴 수도 있겠다.
1. 3라운드. 길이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왜 렉 걸리지?
애쉬네. 오케이.
어리석음 대가라 생각해.
거기 한조 반피.
잡았어.
저걸 재우네? 대단한데? 그거 좀 내가 먹을게.
빨리 먹자.
강해지는 기분이
캐서디 나오고. 필! 나이스!
네.
힐 밴 날라오겠지? 우리가 던지네?
위도우인가? 그대로.
브리기테 나왔어, 근데.
아, 이럴 땐 사이드를 쳐야지, 둔피야.
아이고.
아, 제발 깨져라. 제발 깨지세요. 제발. 안 죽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오, 디바. 오, 궁 뺐어. <laughs> 뭐하라.
영웅은 죽지 않아요.
<laughs> 아, 나 농락했다.
혼자 들어갔네.
어?
지렸다, 힐 밴.
아, 궁 다 뺐네? <laughs> 아니, 난 나노 썼길래 썼는데 발키리 소리를 내가 왜 못 들었지?
발키리는 뭐 그냥 빠지는 거고. 아이씨.
까비. 맥크리 잡을 수 있었는데.
아, 저럴 때 허리 끊으라고 둔피 새끼야. 둔피를 왜 한 거야? 아, 또 정면 들어가네.
와우. 야, 이거 왜 보이냐? 하씨.
어, 맥클이 옆으로 돌았는데? 아닌가?
맞아. 오, 얘 잘 쏜다. 왜
추가 시간.
근데 에임이 이상해.
이렇게 잘 쏘냐?
혼자 저렇게 쏘대는 게 말이 되나? 근데 에임 이상해, 저 맥클이.
내가 네 인생의 마지막 두목이야.
애쉬 할게. 응?
아, 이상한 타이밍에 죽네.
근데 왜, 아니야, 이거 살리면 돼, 살리면 돼.
부활하면 돼. 아, 씨발.
야, 뭐냐고, 얘. 아, 진 많이 이상한데, 이거 못 맞추는 거.
아, 저 둔피 씨발. 아니, 솔직히 흰방에 사람 모여있는데 거길 가고 싶냐?
슬슬 화가 나려고 하네.
아, 쟤 느낌 있다.
너 켰어, 저거.
그지?
저거 견제센터에서 이미 쓰고 있었어. 위도우 쓰는 거 보면.
내가 직접 나서 잡아보시지.
아, 아, 이걸 죽어버렸네. 오케이, 저 뽕은 살아있다.
미안하다.
보시지.
얘네가 해줘야 돼.
아나야 그거를 왜 죽어주냐? 아, 맥크리 씨발 핵쟁이 새끼 이거. 아, 개핀데.
아, 내가 너무 지금 아무것도 못했다. 미안하다.
아, 맥크리. 아, 진짜 핵쟁이들 너무 많아.
아, 35kill, 씨.
아, 아니 방금 부활하자마자
최고의
스킬 3개 뽑으면서 무빙 쳤거든? 다 맞췄어 이 새끼.
아.
장전 완료. 석양.